쉿! 내 친구는 빅파이브. 포니의 슈퍼 업그레이드. 그날도 여느 때와 같이 잠에서 깨어난 장난감 친구들이 서로 인사를 나누고 있었지.
자, 다 같이.
잘 잤다.
안녕, 안녕, 안녕.
난 책을 읽느라 스쿨버스 빌리가 부르는 소리도 못 들었지 뭐야. 앤! 앤! 책이 그렇게 재밌어? 응, 정말 재밌어. 장난감 친구들의 기계 사용법 책인데 장치를 업그레이드하거나 새롭게 바꾸는 것에 관한 내용이야. 패트에게는 젤리손 대신 만능 도구를, 빌리의 요요바퀴에는 거대한 스프링을, 태그에겐 비눗방울 대신 반짝이 가루를 발사하도록, 블록의 헬리콥터에는 물호스를 달아주는 거지. 어때? 업그레이드하면 모든 게 새로워질 거라고. 누가 먼저 할래? 나는 신이 나서 빅파이브 친구들에게 물었는데 어쩐지 모두들 표정이 좋아 보이지 않았어. 새로운 기술이 좋긴 하겠지만 기계를 건드리면 문제가 생길 텐데. 빌리가 걱정스럽게 말했고 다른 빅파이브 친구들 역시 지금 모습에 만족한다고 했어. 아, 정말 열심히 공부했는데 나도 변신 능력이 있으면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었겠지? 하지만 난 솜인형이라 변신할 수가 없는걸. 그때 내 옆으로 자동차 포니가 다가와 빵빵 거렸어. 그래, 맞아. 나도 업그레이드 할 게 있었네. <laughs> 바로 너, 포니. 좋아, 다 됐다. 포니, 이제 반짝이 기능을 보여줘. 나는 포니를 성공적으로 업그레이드했고 변신한 포니를 보기 위해 장난감 친구들이 많이 모였어. 날아가는 옆면 거울 발사! 포니는 귀처럼 달린 옆면 거울을 길게 발사해 벽에 붙인 다음 멋지게 공중제비를 돌았지. 친구들은 포니 최고다! 라며 환호성을 질렀어. 그런데 그때 누군가 큰 소리로 외치는 거야.
도와줘! 여긴 너무 높아서 무서워!
태엽 장난감 마우스맨이 레일을 타고 놀다가 휙 하고 날아 높은 선반 위에 올라가 버린 거야.
마우스맨은 태엽이 다 풀려서 꼼짝도 할 수 없었어. 놀란 태그가 빅파이브를 부르려 했지만 내가 막아섰지. 아니, 테그, 그럴 필요 없어. 포니가 출동하면 돼. 앤과 포니 출동! 포니 점프 바퀴! 나는 포니의 빨간 버튼을 눌러서 자동차 바퀴를 높이 뛸 수 있는 점프 바퀴로 바꿔주었지. 뒤로 물러서 마우스맨! 포니가 점프할 거야. 조금만 기다려.
그 다음엔?
이제 포니가 업그레이드된 옆면 거울로 널 잡을 거야. 우리만 믿어! 자신있게 말했지만 사실 두 가지 기능을 동시에 써본 적이 없어서 걱정이 되긴 했어. 그치만 난 업그레이드된 포니가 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 조금만 더, 포니, 조금만 더! 어? 포니! 안 돼, 포니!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포니가 옆면 거울을 사용하자마자 이리저리 비틀거리더니 다른 곳으로 날아가 엉켜버리고 말았어. 빅파이브 들리니? 긴급 상황 발생!
알았어, 지금 갈게. 빅파이브 출동!
변신한 빅파이브 친구들은 마우스맨과 포니 구출 작전을 펼치기 시작했어. 헬기로 변신한 블록이 내린 줄에 경찰차 패트가 올라탔고, 줄을 타고 높이 올라온 패트는 젤리젤리 손으로 마우스맨을 잡았지. 빌리는 바퀴 요요를 던져 엉켜있는 포니를 탁 쳐서 풀었고, 떨어지는 포니를 태그가 튼튼한 공룡팔로 무사히 안아 받아줬어.
우와, 잘했다, 빅파이브!
마우스맨과 포니를 무사히 구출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었지. 나는 빅파이브 친구들에게 젤리젤리 손, 요요 바퀴, 공룡팔, 그리고 헬리콥터 날개 모두 모두 대단하다고 말해줬어. 그럼 이제 업그레이드 안 해도 되는 거야? 빌리의 질문에 난 모든 기능을 확실히 실험한 다음에 구출 작전에 사용하겠다고 친구들과 약속했어. 적어도 오늘은 하지 않을게. <laughs> 언젠가 업그레이드 해야 하는 날이 있겠지만 말이야. <laughs>